도시가 발전이 되고 생활이 윤택이 되기 위해서는 철도와 도로 문제. 그래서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이 경강선 연장 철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 경강선이라고 하는 것은 판교에서 시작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경기도 광주역을 거쳐서 여주까지 가는 경강선인데, 경강선 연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 경기도 광주역에서 에버랜드역을 거쳐서 이동을 거쳐서 이쪽에 남사까지 연결되는 그러한 경강선 철도가 되겠습니다. 이 경강선 철도에는 국도 45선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현재 4차선으로 자동차 전용도로인데, 여기 부분에서 이쪽까지는 8차선으로 해서 예타가 면제되어 있는 그러한 국도 45선이 있고요. 한 가지 우리가 더 알아두셔야 될 내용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게 바로 뭐냐면은 경기 남부 광역철도가 되겠습니다. 판교를 거치겠죠. 그래서 용인시는 이러한 경기 남부 광역철도뿐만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경강선 연장철도, 그래서 또 철도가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동탄에서 부발로 가는 동탄 부발선 철도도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철도가 이제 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엄청난 예산이 소요되지만은 이 경강선 연장철도는 경기도 광주시장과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국토부에 건의를 했고, 그 다음에 BC라고 하는 우리가 수익 분기점도 상당히 높은 수치로 나와서 경강선 연장철도가 이동 남사 삼성반도체에 235만 평이 개발되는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경강선 연장 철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